얼굴이 마법같이 순식간에 화사해진다. 불가능하다고요? 아니요, 가능합니다. 이 제품 하나면 짜잔! 눈 깜짝할 사이에 쌩얼이 자신감 있게 변신 가능합니다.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요, 바로 이 코딜러스의 두부 푸딩 크림인데요. 이제 이 제품만 있다면 비비크림도 안녕, 씨씨크림도 안녕, 미백의 끝, 바로 두부 푸딩 크림입니다. 대표 성분은 바로 악어 오일과 콩 발효 추출물입니다. 왜 두부 푸딩 크림이라는 이름인지 궁금하시죠? 제가 이제 모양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순백의 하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보기만 해도 마음도 저절로 깨끗해지는 것 같은데요. 이런 걸 피부에 바른다니 정말 순수해지고 화사해질 수밖에 없겠죠? 자, 탄력 있는 이런 제형도 확인하시고요. 순두부보다도 더 낭창낭창 떨어지는 느낌입니다. 향기를 맡아보면요, 고소한 식물성 두유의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. 음, 이런 게 피부에 들어간다면 정말 피부가 좋아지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손에 한번 발라볼게요. 이렇게 떠서 손에 바르시면요. 지금 느낌은 약간 두부 같았잖아요. 우리가 실제 두부 바르시면 이렇게 안 되지만요. 자, 손에 이렇게 두세 번 발라주시면 그대로 산뜻하게 밀착되는 느낌입니다. 이렇게 그저 두세 번 문질렀을 뿐인데요. 안 바른 손과 비교해보세요. 그저 미백만, 화사하게 하얗게만 된 것이 아니라 마치 조명을 비춘 듯이 밝고 화려하고 촉촉한 느낌을 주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. 이렇게 떠서 얼굴에 이렇게 해가지고요. 자, 그저 이렇게 두세 번 문질러 주시기만 하시면요. 자, 어떠세요? 이쪽 뺨과 이쪽 뺨. 마치 조명을 켠 듯이 안색이 밝아지는 느낌 보이시죠? 게다가 산뜻하게 흡수가 되고 착 밀착이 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, 전혀 여러분께서 무언가를 바르셨다는 느낌 안 주실 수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악어 오일 성분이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줘서 바로 이 두부 푸딩 크림은 미백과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입니다. 두부 푸딩 크림을 만든 코딜러스는 악어 오일 화장품 전문 기업인데요. 왜 악어 오일이냐? 악어 오일은 보습과 탄력, 주름 개선, 미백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코딜러스는 모든 화장품에 악어 오일을 사용하고 국내 처음으로 독자적인 공법으로 악어 오일 특허 등록까지 마쳤습니다. 이천십오 년 케이뷰티에서는 혁신 브랜드 금상도 수상했습니다.
칙칙한 피부는 가라. 쌩얼도 자신 있다. 두부 푸딩 크림은 셀프 포토샵 기능을 탑재하고 피부에 영양까지 공급하는 미백 크림입니다.